어, 전광훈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뭐 모든 설교가 성경을 다 관통하고 있지만은 어, 특별히 또 다니엘서는 시작에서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알파에서 오메가까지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그 전체를 관통시켜 나가는 놀라운 설교를 어, 우리가 들을 수 있었고요. 정말 놀랍다 하는 것이죠. 또 그 모든 배경이 되는 그 신학적 그 백그라운드를 우리 손원배 교수님께서 일일이 또 하나씩 하나씩 짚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죠. 이렇게 하나님이 모든 역사를 운행하시고 경영하신다. 지난번에 우리가 했지만 하나님의 그 구원 역사 경영에 대해서 우리 전광훈 목사님 말씀하신 것이 뭐 모든 설교가 다 그렇지만 참 놀라운 그 하나님의 그 운행하심, 역사하심, 일하심, 이것을 우리가 느끼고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 거기에 대해서 잠깐 한번 하나님은 영원히 다스리신다는 것부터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칠 절을 한번 보실게요. 창세기 십칠 장 칠 절. 예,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와 내 대대 후손 사이에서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 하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언제나 영원한 언약을 삼는다고 이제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물론 뭐 많은 말씀들이 이렇게 있지만은 우리 이사야 사십일 장 사 절, 예, 아까 손원배 교수님이 사십일 장 읽으셨는데 사 절은 안 읽으셨기 때문에 같이 한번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태초부터 만대를, 그러니까 태초부터 대대를 이제 명정하였느냐, 그러니까 그것을 다 누가 정하였느냐, 바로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고 이 태초에도 나, 나중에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시는데요. 아, 요것을 조금 이야기해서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을 한번 보실까요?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 예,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예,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영원한 그 집을 세우신다는 것인데요. 이것이 어, 숫자적으로 뭐 천대, 만대 이렇게 나오는데 신명기 칠 장 구 절 한번 보실게요. 신명기 칠 장 구 절. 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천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뭐 천대, 만대, 이 대대, 이것은 영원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 사 장 삼 절 한번 보실게요. 다니엘 사 장 삼 절.
예, 크도다 그 이적이여 능하도다 그 기사여 그 나라는 영원한 나라 그리고 그 권병은 대대 대대에 이르다 영원히 이른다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만대를 지금 주관하시고 명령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하시는데 그 역사 가운데서 특별히 다니엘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어 이제 어떤 단계를 거쳐서 이제 이루어질 것인가 하는 것을 이제 다니엘 시대부터 그 이후의 시대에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만대를 이미 정해놓으시고 인도해 가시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을 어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정말 그 동, 이제 그 동상도 그렇고 그 사, 이제 짐승도 그렇고 칠십일 회도 그렇고 정말 어떻게 그렇게 그림을 잘 그렸을까, 도표를 그렇게 잘 만들었을까, 어떻게 저렇게 일목요연하게 딱 볼 수 있게 만들었을까 하는 것을 보면 놀랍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에, 우리가 이제 이 다니엘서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구약에서 이렇게 본다고 하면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다니엘서가 선지서로 분류되지 않고 성문서로 분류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서는 선지서로 분류됩니다. 이것은 왜 그럴까 하는 것부터 우리가 조금 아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다니엘서의 역할 그리고 그 책을 해석하는 방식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니엘서의 문학적, 신학적 특성, 또 역사적 맥락을 살피지 않는다고 하면 우리가 그 이제 모든 것을 잘 이해할 수 없지만은 이제 그 정광 목사님이 어 그 세 개의 그 환상하고 하나의 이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보여주신 것, 이 세 가지 그 어 계시 환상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어 특별히 유대인들 학자들 같은 경우에는 다니엘을 비전형적인 선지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직접적인 메시지를 받아서 백성에게 예고와 교훈을 전하는 이런 중개자 역할을 하는 것이 전통적 선지자죠. 근데 다니엘은 이런 전형적인 선지자 역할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환상과 꿈을 통해서 예언을 하긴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에게 직접적인 메시지를 전하거나 예언자로 활동하지는 않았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특별히 이방 나라에서, 물론 이방 나라에서 활동했던 선지자가 있어요. 그러나 이방 나라 왕궁에서, 이방 왕국, 그 왕궁에서 활동을 했었는데 바벨론 페르시아 궁정에서 이방 왕들하고 상호작용을 하면서 꿈을 해석하는 고위 관료로서 활동을 했다는 것이죠. 이로 인해서 유대교에서는 그를 전통적인 선지자보다는 지혜문학적 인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 다니엘서의 이 문학 어떤 형식, 내용에서도 보시면은 묵시문학적 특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니엘서 후반부가 환상과 묵시적 예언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역사 서술과 지혜 문학적 요소에서도 보면 다니엘서의 이 초반부는 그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도덕적 교훈을 전달하고, 이것은 다른 성문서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욥기나 에스더와 같이 유사한 이러한 문학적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 입장에서 보는 다니엘서를 선지서로 보는데 이것은 예언적 성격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다니엘의 예언적 비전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다니엘을 통해서 종말과 메시아 사상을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니엘서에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와 메시아 왕국에 대한 예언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는 이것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하고 종말론적 사건으로 해석하기 때문에 다니엘서를 선지자로 간주하는 것은 당연하다 하는 것이죠. 이렇게 이 기독교 성경, 유대교, 우리가 히브리어 성경하고 우리 한글 성경하고 이 성경의 배열의 차이는 바로 이제 그 어떤 관점에서 성경을 이제 저 순서를 정했느냐, 여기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이것은 성경 분류를 어떻게 하고 성경 순서는 왜 그렇게 됐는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 한번 공부를 해 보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일단 공부를 하실 때 어, 다니엘서가 히브리서는 성문서인데 왜 기독교 우리가 가지는 어, 한글 성경에서는 선지서에 포함됐을까, 이것을 잠깐 이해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다니엘서가 예언적으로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한번 본다고 그러면 이제 그, 어, 지금 이제 우리 정광 목사님이 이제 키포인트로 잡는 것은 두 가지 환상하고 하나의 칠십일 회의 계시인데, 이제 사실 이 다니엘서에는 보면 세 가지 환상이 나오고 하나의 계시가 나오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먼저 다니엘서 이 장에서는 느부갓네살 환상의 내용인데, 이 환상의 내용은 너무나 잘 아시니까요. 이제 그 유대교 관점에서는 이 환상을 우리가 오늘 개론적으로 하는데 다음 주에 들어가서 우리가 좀 더 유대교에서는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정확하게 한번 해석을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유대교 관점에서 이 신상은 바벨론, 이제 그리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를 상징한다. 그리고 이 돌은 하나님의 왕국과 메시아 시대를 나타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뭐 이제 뭐 우리 기독교나 일맥상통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 신상은 인간 제국을 상징을 하게 되는데, 이 돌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낸다는 기독교 관점과 조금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재림과 하나님의 이 왕국의 완성을 상징하는 것으로 이제 기독교에서는 해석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다니엘서 칠 장의 이 환상 내용은 뭐 다니엘이 바다에서 나오는 이 네 마리 짐승을 보는 것인데, 이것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이고, 목사님 설교를 들어서 우리는 그 그림을 딱 머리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것이다 하는 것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아시고 계십니다.
이것은 유대교의 관점에서 제가 한번 이제 이야기를 하면 네 짐승은 역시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를 상징한다라고 똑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인자 같은 이예요. 인자 같은 이. 예, 이것은 우리가 다음번에 들어갔을 때 구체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하도록 하고요. 그래서 이 어, 유대교에서 인자 같은 이는 바로 이스라엘 민족을 이야기하거나 아니면 메시아, 이렇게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기독교 관점에서는 이 인자 같은 이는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과 최후의 심판을 예언하는 장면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 것, 요게 인자 같은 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다니엘서 팔 장에 사실 하나의 환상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 환상은 숫양 그리고 숫염소의 환상이죠. 여기에 이 팔 장에서의 환상의 내용은 다니엘은 숫양과 숫염소의 환상을 보는데 숫양은 두 개의 뿔을, 숫염소는 그를 공격해서 쓰러뜨리는 것으로 나오죠. 그래서 염소의 이 큰 뿔은 부러지고 네 개의 작은 뿔이 나타난다 하는 것이잖아요. 이게 유대교의 관점에서는 페르시아는 이 숫양은 페르시아고 숫염소는 그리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큰 뿔은 알렉산더 대왕을 상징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국의 분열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이 궁극적 구원을 예언하는 환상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기독교에서도요, 숫염소의 뿔 중 하나를 적그리스도의 출현으로 연결을 시키고 있고 이 종말의 시기와 관련된 이 예언으로 지금 해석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여기까지는 환상이었었는데 이제 이 칠십일 회에 대해서는 보통 예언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다니엘의 이제 환상과 이제 이 칠십일 회에 대한 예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다니엘서 구 장을 어, 읽으면서 이제 이 다니엘서 전체의 내용을 여러분이 살펴보시면은 다니엘의 관심이 어디에 있었는가, 이거 여러분이 보셔야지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앞에 있는 이 환상들을 통해서 세상 나라가 이렇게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해줬잖아요. 가르쳐 줬잖아요. 그러니까 세상 나라가 이렇게 이렇게 되고 마지막에 가서 메시아가 와서 이제 이제 그 새하늘과 새 땅과 새로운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가르쳐 줬는데, 지금 바벨론에서 포로를 생활을 하고 있고 지금 페르시아로 넘어가 있는 이런 상황에 있는 우리, 우리 민족, 그러니까 다니엘이 말할 때 우리 민족이에요. 다니엘이 자기가 생각할 때 그러면 하나님 세상 나라가 그렇게 된다는 거 알려줘서 감사한데 그거 정말 중요하고 좋지만은 하나님 그것보다 제가 더 알고 싶은 것은 지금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 민족 언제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떻게 구원을 받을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가르쳐 주세요 라고 이제 다니엘이 여기에 강조점을 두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민족 어떻게 될 것이냐고요. 이렇게 했을 때 그때 하나님이 보여주신 계시가 바로 칠십일 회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칠십일 회가 누구에게 초점을 맞춰져 있을까 하는 것을 볼 때 이 칠십일 회는 아까 앞에서 손원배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이 칠십일 회는 유대인 구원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광훈 목사님이 말씀하시고 설교하신 그대로 정말 칠십일 회는 이제 이 유대인의 구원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이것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고, 또 우리 전광훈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아주 쉽게 잘 풀어서 설명을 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해서 다 설명해 주시니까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었죠. 안 그러면 정말 그냥 성경만 읽고는 이해하기가 어렵고, 또 특별히 바울 서신하고 연결을 해서 이제 쭉 풀어내셨기 때문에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앞에 이제 또 앞으로 계속해서 우리 김철원 교수님께서 이제 그 신약에서 그 구약을 풀어내신 것을 이제 말씀을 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 다니엘에게 있어서 이 관심은 바벨론에 있는 우리나라, 우리 민족 어떻게 될까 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가르치는 이 칠십일 회의 이 예언이 사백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의 죄악이 다 끝나고 메시아가 도래하고 성전이 회복되고 너희가 구원을 받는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을 받는다. 이스라엘 백성은 구원을 얻는다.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유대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 기간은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메시아 시대까지의 이 시간을 상징적으로 설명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스라엘의 이 구속과 회복을 예언하는 메시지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음번에 이 칠십 일에 갔을 때 제가 이 유대인들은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지 한번 정확하게 자세하게 한번 풀어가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우리 기독교와의 관계에서 어떤 의미를 줄까 하는 것을 여러분이 한번 함께 공부하고 함께 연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마지막에 전광훈 목사님 설교를 다시 한번 들으면서 그래서 목사님이 이렇게 설교하시고 이렇게 하셨구나 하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기독교 관점에서 이 육십구 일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 초림과 십자가 사건을 의미한다. 거기까지. 그리고 이제 거기까지 가고 그 다음 이제 중간에 이제 손원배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방인의 때가 있다. 그래서 그 이방인이 차기까지 그 중간에 갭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육십구 일회와 한 일회 그 사이에 이제 이 갭이 있어서 그 이방인의 때가 차면 다시 한 일회가 시작이 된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마지막 한 일회가 종말의 시기와 예수님의 이 재림을 예고하는 이러한 예언으로 우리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다니엘서의 이 메시지, 어, 이제 이 환상과 계시에 대한 이 메시지를 볼 때 이 유대교나 기독교나 다니엘서의 이 예언들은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메시아적 구원에 대한 해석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까 우리 손은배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아직까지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다. 그렇게 해서 만약에 메시아가 한 번만 왔으면, 예수님이 한 번 오고 말았으면 우리는 어떻게 됐을까? 우리는 전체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죠. 예, 여기에서 이제 이 유대교에서는 다니엘서를 이스라엘의 회복, 그리고 메시아 왕국의 도래, 여기에 아주 강조점을 두고 있다 하는 것이고요. 우리 기독교에서는 다니엘서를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이것으로 연결을 해서 종말론적 메시지로 해석을 한다 하는 그 견해의 차이가 조금 있다는 것을 알면서 이것을 어떻게 사실 우리가 봉합할 수 있을까 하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러한 차이는 그 신학적 어떤 관심, 성경 해석의 방식에서 차이가 있는데, 우리는 이제 어 제가 유대인들은 어떻게 해석하는지 앞으로 이 환상에 대해서, 이 계시에 대해서 우리가 풀어가고요. 그렇게 하면서 아, 여기에서 유대인들이 여기에서 실수했구나, 여기에서 이것을 놓쳤구나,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지만, 그렇게 해서 바울이 이제 그 어, 유대인들이 놓친 것, 유대인들이 실수한 것, 이것을 바울이 풀어내므로 말미암아 이제 결국은 바울은 이제 이 예수를 믿는 사람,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을 믿는 사람들, 그들이 이제 그 하나님을 믿는 삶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잘 살아가는 모습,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살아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제 그들 유대인들이, 바울의 민족이 바로 우리 기독교인을 부러워하게끔 만들어서 그들의 나라를 빨리 앞당겨 나가는, 바로 바울이 이제 그 이제 유대 민족이 시기나고 질투하게 하기 위해서 자기는 이방인의 사도가 됐다고 이렇게 말씀하는 그 내용을 우리가 바르게, 예, 다니엘서도 바르게 이해하고 바르게 깨달아서 진실로 바울이 말한 것처럼 유대인들이 부러워하는, 유대인들이 시기나고 질투해야 하는 그런 기독교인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청교도 신앙을 소유한 정말 우리 전광훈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미래의 그 사상을 바르게 깨닫고 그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소망을 여러분들의 천국에 정말 손을 온전하게 붙잡고 걸고 하늘나라를 소망하면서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